겉절개로 하는 하안검 수술과 다르게 결막 쪽에서 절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피도 잘 안 나야 되고 시야 확보를 잘해야 하는 수술이라서 간단한데 좀 난이도는 있고 빨리 끝나긴 하지만 어려운 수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입니다. 오늘은 그 눈밑지방 재배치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다크서클 그리고 눈물 고랑에 대해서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준비해 봤습니다. 눈밑지방 재배치를 정의를 해보자면은, 제가 생각하는 눈밑지방 재배치는 지방이 위치 이동을 해서 고정되는 걸 말하는데, 다양한 방식의 수술법들이 눈밑지방 재배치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병원마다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삼십 대 여성분이 되겠고, 눈 밑에 지방이 약간 밀려나와서 조금 불룩하고 눈물고랑이 이제 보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해부학적인 이제 구조를 보면은 눈 밑에 이제 지방의 구획이 있어요. 그래서 내측 지방, 그리고 중간층 지방, 바깥쪽 지방, 이렇게 세 가지의 이제 안와 지방의 구획이 있게 되고요. 그 지방이 앞으로 이제 밀려 나오면서 다크서클처럼 보이게 되고, 눈물고랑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 인대 조직이 단단하게 붙어 있거든요. 그 위에 지방이 밀려 나오니까 물리적인 굴곡이 생기면서 다크서클처럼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 안쪽으로 이제 수술이 진행이 되고요. 지방을 길게 늘려주는 거예요. 이제 피판 형태로 변형된 지방이라고 썼는데, 지방 주머니를 이렇게 길게 늘려서 피판 형태로 만들어 주게 되는데, 조직을 옮길 때 혈액순환이 되도록 혈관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조직을 이동을 시킬 때 밥줄을 가져가는 거죠. 밥줄이라고 할 수 있는 혈관을 잘 살려가지고 이제 이동을 시켜서 하면은 이동된 곳에 가서 잘 먹고 잘 살겠죠. 그래서 혈류를 유지한 상태로 옮겨주는 걸 피판이라고 말한다 라는 게 이제 그렇고요. 그리고 피판하고 좀 반대되는 개념이 이식편인 거죠. 이식편. 이식편은 혈류가 없는 거예요. 떨어진 상태로 이식을 하면은 이식된 게 가서 생착은 되지만 혈류가 없잖아요. 그쪽에서 새롭게 혈류를 받아서 해야 되니까 생착률이 피판보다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수술 사진을 보여드렸는데, 이제 지방을 구획별로 이렇게 분리한 사진이 되겠고요. 지방을 싸고 있는 주머니에서도 혈관이 있고 내부에도 혈관들이 있습니다. 혈관들을 살려서 피판 형태로 이동을 시켜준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시야가 좁아요. 겉절개로 하는 하안검 수술과 다르게 결막 쪽에서 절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피도 잘 안 나야 되고 시야 확보를 잘해야 하는 수술이라서 간단한데 좀 난이도는 있고 빨리 끝나긴 하지만 어려운 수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방을 이제 고정하는 방식은 이렇게 옮겨진 피판 형태의 지방이 안쪽에서 고정되는 게 내고정인 거죠. 외고정은 실을 밖으로 빼는 거예요. 피부 바깥으로 빼서 이쪽에 이제 실밥이 있게 되는데, 이제 실밥을 일주일 뒤에 이렇게 빼고 나면은 그 부분에 붙었다고 해도 내고정된 것보다는 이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힘이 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내고정하는 게 더 오래 유지기간이 지속되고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방 피판 형태의 내고정 방식의 지방 재배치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방 피판을 안쪽에 내고정을 해주면 눈 고랑 부분에 이렇게 메꿔져서 단차가 없어지고 눈 밑에 다크서클이 해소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눈물고랑이 있고 눈밑 지방이 있던 것들이 수술 후에 이제 잘 해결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케이스는 이제 이십 대 후반 분이신데요. 지방주머니가 앞으로 돌출되면서 이제 근육을 미니까 그것 때문에 비쳐 보이는 거죠. 피부색이 어두워져 있는 그런 모습도 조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밑 지방 재배치는 안쪽으로 수술하니까 이제 회복이 좀 빠른 장점이 있어요. 녹는 실로 안쪽에서 이제 봉합을 해줘서 실밥 제거의 필요가 없고 이렇게 테이프로 붙이게 되는데요. 눈 밑에 테이프는 삼에서 오 일 정도 붙이게 되겠고, 그 뒤에는 이제 셀프로 떼실 수도 있고 아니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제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이렇게 일주일 차 모습인데 이 정도로 이제 회복이 빠른 수술이 되겠고요. 그리고 수술 후 한 달 차 모습이 되겠고, 수술 전 모습하고 좀 달라진 게 있다면 당연히 다크서클 부분에서 완화가 됐는데, 그거 이외에도 이제 애교살이 생겼죠. 애교살을 같이 하겠다는 분들이 있는 경우에는 미세지방을 이용해서 애교살을 만들어주는 것도 같이 병행해서 하고 있어서 그 부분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 직원분인데요. 애교 필러 맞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서 뭐 할 수는 있지만 애교 필러 말고 다른 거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눈밑지방 재배치하고 눈 밑에 미세지방 이식을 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눈 밑에 이제 다크서클이 살짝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애교만 만들면은 조금 아쉬운 거죠. 그래서 눈 밑에나 피부가 얇은 곳에 지방을 이식을 할 때에는 미세지방 필터라고 하는 거를 활용하게 되는데요. 입자가 굵은 지방이 애교살에 들어갔을 때는 또 뭉침이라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지방을 이렇게 필터링을 합니다. 채취된 지방을 필터에 넣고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입자가 큰 지방들은 이제 제거를 하고 입자가 얇은 지방만 모아서 눈 밑에 애교 부분에 이식을 해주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필러는 성상 자체가 투명하지만 지방은 색깔 자체가 노란색에 가깝기 때문에 살색하고 어떻게 보면 매치가 잘 되죠. 얇은 피부층 들어갔을 때 비쳐 보이거나 이제 이런 느낌도 없고, 필러는 유지기간이 지나고 나면은 아래로 퍼진다든지 하는 단점이 있어서 뭐 재시술을 한다든지 필러를 녹이고 뭐 또 한다든지 과주입된 것 때문에 또 퍼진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지방은 생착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붙어 있는 거예요. 아래로 흐르지 않고. 그래서 그런 게 장점이 되겠고, 너무 과하게만 이제 주입하지만 않았을 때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형태의 애교살을 가질 수 있다는 면에서 눈밑지방 재배치하는 거에서 이제 보여드리는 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다크서클 눈밑지방 재배치에 대해서 알아보고 애교살을 만드는 방법인 미세지방 이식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있다든지 눈 밑에 이제 지방이 불룩하신 분들이 또 피곤해 보이신다면 눈밑지방 재배치를 한 번쯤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였습니다.